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광주 전통문화관이 무등산 국립공원 그 아름다운 계곡가에 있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곳인지 직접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광주 전통문화관은 이천십이 년 이월에 무등산 자락에 터를 잡고 문을 열었는데요.
네.
어, 무등산 봉우리와 명소 이름을 딴 한옥 건물, 서석당, 입석당, 세인당과 어, 야외 공연장인 너덜마당이 어, 자연과 아름다운 풍광을 이루고 있습니다.
음. 네.
어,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 위치한 광주 도심으로부터는 불과 이십 분 거리에서 아름다운 숲과 계곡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으로 음, 전통문화관 그 솟을대문을 들어서면 눈앞으로 무등산이 다가오고 너덜마당 아래로는 계곡물이 흐릅니다.
네. 아유.
그리고 고풍스러운 한옥 툇마루에 앉아서 잠시 쉬면서 광주광역시 무형문화재 보유자들의 전통문화를 전승하는 모습도 즐길 수 있는 어, 시민들과 또 외지인들이 즐겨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음. 그냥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모든 것들이 한 곳에 이렇게 오롯이 모여있는 느낌이에요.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네.
음, 요즘은 또 코로나십구 때문에 잠시 멈춘 상태겠지만 평소에 다양한 공연 많이 선보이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광주 전통문화관은 광주광역시의 무형문화재 보유자들의 어, 기예능을 보존 전승하는 전수교육기관으로서 세워져 있습니다만은 어, 무형문화재 보유자들이 직접 시민들에게 문화예술을 전하는 전통문화예술 강좌, 그리고 매주 주말 세 시에 명인명창을 비롯해서 전문예술단체와 지역예술가, 또 신진국악인, 타지 국악인들을 초청해서 다양한 공연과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주말 상설 공연과 또 우리의 그 세시 풍속을 같이 즐길 수 있는 무등 풍류견, 그리고 어, 시민이 만나고 진행하는 무등울림 축제, 무등산권 문화 자원들을 활용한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 예를 들어서 음, 무등산에서 활동했던 그 여러 성각자들의 오방 최흥종이라든가 어, 어, 박원순이라든가 의재 허백련 이런 사람들을 또 조명, 조명해보는 프로그램들도 진행하고 있고요.
네. 음. 네. 음. 네. 음. 네.
특히 광주 엠비씨와 함께 진행하는 풍류 달빛 공연을 진행하는 풍류 남도 나들이, 어, 지역 관광객과 외국인 대상의 맞춤형 전통문화 예술 체험 프로그램인 풍류놀이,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고요.
아. 네.
아무래도 이제 그 지역에서 전통적인 면서 또 고풍스러운 느낌들을 갖고 있는 공간들이 한정되다 보니까 어, 외국인들이 찾았을 때 저희 그 전통문화관의 야경과 함께 또 우리의 한국의 전통적인 것들을 선보일 수 있는 그런 장소로서 많은 그 행사들을 진행하고 있는 곳입니다.
음. 아, 그렇군요. 정말 다양한 행사들이 마련이 돼 있는데, 아, 빨리 코로나십구 사태가 좀 끝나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생기 넘치는 광주 전통문화관의 여러 가지 행사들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매년 가을쯤에 이제 무등울림이라는 축제 기획을 하고 계신데 올해 계획은 어떤가요?
네. 어, 전통 문화 전승과 이 주민 참여 축제로 꾸며진 무등울림은 올해 벌써 여섯 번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무등산권 문화 자원을 활용한 기획 공연들, 그리고 무등산권에 있는 미술관, 사찰, 또 역사 문화 자원과 연계한 체험 프로그램들, 어, 예술인들이 꾸미는 전통문화예술 공연, 어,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시월에 펼쳐질 예정입니다.
음. 네.
어, 이 행사들에 앞서서 그 광주광역시에서는 많은 그 전국 단위 국악 대제전들이 펼쳐지고 있었었는데, 제가 전통문화관이 개관하고 나서 가야금, 병창, 무용 이런 다섯 개 분야의 국악 대제전을 저희가 전통문화관에서 어, 제공하면서 예선과 본선을 치르고 있는데요.
어, 네.
구월 첫째 주에서부터 시작해서 약 이 주 정도에 걸쳐서 다섯 번의 그 장르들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어, 많은 그 전통문화에 관심 있는 일반인들과 또 이렇게 예능 학도들 그 많이 참여하고 있어서 굉장히 그 또 새로운 신진 발굴들을 하고 국악을 널리 보급한다는 취지에서도 굉장히 보람 있는 일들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요. 그 보람 있는 일들을 정말 딱 적절한 장소에서 이렇게 펼쳐주고 계신데 이번에 아, 구월 첫째 주 꼭 이 행사가 열린다는 뉴스를 접할 수 있기를 <laughs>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네.
음, 그 전통문화관 근처에도 볼거리가 참 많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네. 전통문화관을 처음에 광주광역시에 세우면서 여러 가지 그 지리적 요건들을 많이 감안해서 세웠다고 보는데요.
네.
아무래도 무등산을 찾는 분들이 그 시민들은 거의 많이 즐겨 찾고 외지인들도 많이 오시는데, 어, 무등산을 올라갈 수 있는 그 초입에 전통문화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곳을 지나가는데요.
음.
근처에는 광주 문화를 품고 있는 그 증심사, 문빈정사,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의재 허병련 선생의 숨길을 느낄 수 있는 의재미술관, 그리고 광주의 그 미술관들이 이곳에 많이 있습니다.
음. 네. 네.
무등현대미술관이라든가 드영미술관, 국유미술관, 우제길 미술관, 예, 이런 공간들이 많이 위치하고 있어서 그 아무래도 자연이 주는 느낌들과 그 문화적인 벨트의 아우라들이 충분히 연출되는 곳이어서 이곳에 많이 이런 그 어, 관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유, 맞네요. <laughs> 음. 어. 야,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만약에 광주 여행을 내가 아직 잘 모르겠는데 좀 낯선데 하시는 분들도 요 근처만 가도 뭐 이렇게 오밀조밀 다 모여 있어서 이렇게 보기도 참 수월할 것 같고요.
네.
음, 그렇다면 좀 직접 추천을 해주실 만한 광주 여행 코스를 한번 좀 짜주신다면 <laughs> 어떤 경로로 가면 좋을까요?
예. 음, 많은 도시들이 그, 뭐, 시티 투어라든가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광주도 마찬가지로, 어, 여러 가지 그 코스들을 나누어서 시티 투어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맞춤형 본인들이 그 관심 있는 분야들을 많이 보시겠지만은 제가 추천해 드린다면은, 음, 아시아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는 국립아시아문화전당, 그 문화예술을 보고 만들고 느낄 수 있는 문화 공간인 어, 양림동 근대역사문화관, 뭐 많은 도시들이 그 근대 기독교 문화와 함께 들어와 있는 그런 근대 문물들이 보존된 곳들이죠.
네. 음. 네.
그래서 그곳에 있는 또 펭귄 마을, 아, 예, 광주 예술인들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예술의 거리, 그리고 광주 젊음의 문화를 접할 수 있는 충장로, 그다음에 무등산 자락에 위치한 어, 전통문화관과 여러 미술관들, 그리고 주말 저녁을 함께 즐길 수 있는 대인 야시장,
아, 펭귄 마을이요? <laughs> 음. 음, 충장로. 네. 어, 야시장이 있군요.
예, 그렇습니다. 이런 공간들이고 특히 빼놓을 수 없는 맛깔나는 남도 음식이 넘치는, 어디 가도 남도 음식이 넘치는 매력의 예향 광주입니다.
아, 뭐 음식은 뭐 설명을 하자면 입이 아플 뿐이죠. 뭐 그냥 누구나 다 인정하는, 그쵸? 맛의 고장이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병풍처럼 펼쳐진 웅장한 무등산 자락과 또 맑은 계곡물을 곁에 두고 있는 전통문화관 이야기부터 해서 우리가 둘러보면 좋을 광주의 여러 가지 좋은 뭐 볼거리, 먹을거리들까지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광주 무등산 근처에 가게 되신다면 꼭 한번 들러서 이 한옥의 멋도 즐기고 우리 전통문화도 체험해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
네, 아, 이번에 목표로 한번 이 코로나 사태가 종식이 되면 꼭 일 순위로, 우선순위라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관장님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